오늘은 한식을 먹었어요. 사진은 안 찍었는데 약간 꼬리곰탕인가 그 비스무리한 거를 먹어가지고 제가 사실 어제 여기서 햄버거 먹고 좀 체해가지고 아침 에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현지식을 먹기보다는 한식 위주로 좀 먹으면서 이이 장을 좀 단련해야 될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건 위험하긴 한데 유동인구도 많고 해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게 꽉치고 있습니다. 고프로를. 그리고 오늘 토요일 저녁이라서 사람 좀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흔한 페로의 토요일 저녁 길거리에요 엄청 중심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지방도 아니지만 유동인구가 진짜 많네요. 음식점도 되게 많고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하, 어디라고 해야 되지? 건대? 건대? 아 건대? 얘네 한데 성수동? 뭐 이런데? 이쪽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미세먼지가 없어서 그런지 되게 화질이 좋아요 일본 가보셨나요? 일본 가면은 되게 화질이 좋잖아요 이 비지빌리티가 되게 좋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질 되게 좋아요. 미세먼지 없어서. 제 피부 또한 오자마자 바로 좋아졌어요. 한국에 있으면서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가 진짜 항상 뒤집어져 있는 상태인데, 오자마자 좋아졌어요. 오자마자. 항상 외국 가면 피부가, 피부가 좋아지더라고요. 큰 대형마켓 가고 있습니다 가서 집에서 필요한 어떤 좀 물건들을 좀 사려고 뭐 수건도 사고 뭐 샴푸도 사고 이런 것들 좀 사려고 대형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10분정도 버스 타고 가면 나오는 지역이고 여기도 똑같은 수르코라는 지역입니다 일요일 아침이에요 <목소리> 어 위생이 되게 안 좋아 보이긴 한데 아 이런 거 진짜 먹으면 탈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또 이런 것도 또 먹어봐야 또이 나라에 와서 진짜 여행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평화로운 일요일 아침 교통체증 되게 심합니다. 와 진짜 정신 하나도 없어. 진짜 인도에 왔을 때를 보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 확실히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야 진짜로. 오, 군인들 확실히 남미는 남미인 게 이유가 뭐냐면은 방검복 이거 방검복인 것 같은데 아 이런 방검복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팔고 있는 것 같아요 보이 보이시죠 이런 것들 정말 위험한 나라가 맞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페루에만 있는 콜라인데, 코카콜라랑 비슷한 거긴 한데, 잉카콜라라고 되게 맛이 약간 환타 오렌지 맛 나긴 한데, 되게 색깔도 예쁘고 맛있어요. 네. 지금 아침으로 뭐 먹으러 왔냐면은, 치킨하고 밥 같이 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길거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장이에요, 시장. 음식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저기 나와 있는 몬스트로라는 것이고요. 밥이랑 치킨이랑 감자튀김이랑 같이 들어있네요. 가격은 7,000원, 7 0 0 0 정도 합니다. 50,000원 정도? 50,000원 정도? 5 0 0 0원5 0 정도? 5 0도5 Quince. ¿Quién es más barato? ¿No? es es más barato? Trece. ¿Se puede? Trece. ¿Catorce? ¿Catorce? OK. Es 음. 여기는 지금 비방포라는 지역입니다 제 한국에서 만난 벤조라는 친구 있죠 그 친구가 여기에 사는데요 그 친구 집에 오늘 와서 그 친구의 남동생 차를 타고

People, it's safer than I think. Yeah. Safer than I think. Yeah, yeah, yeah. Uh, what I thought is, is Latin America. So it's really well known to the Korean people. It's really dangerous. But um, what I feel for three days here, it's not really that much dangerous, I guess. It's not that, yeah. it's not that bad. <laughs> it's not that bad. Yeah, yeah, yeah. And also, the air is really nice. The weather is really clear. You know, Korea is really hot, really. Cold. Extremely weather. Extremely weather, change it also. So the weather, it's much better here. Yeah. Yeah, you think that, for example, in summer, until what grades do you you get into? Uh, like, like 35, 30, 35. Celsius so Yeah, it's the degree. Oh, it's okay. really, really hot. It's really bad. And in winter season like minus 10 minus 15. so like what about you like what's your plan so you're in, you're in a university and you're majoring in engineering so like are you um freshman like senior like which year uh, i'm in second year second year yeah so I'm now actually i'm taking like uh, six six subjects six six four semesters, semesters. Semester. six semesters so after that you're gonna go to uh, somewhere or what uh, when I finish my career. Yeah, yeah. You're uh, in I I have known that uh, in Germany is the best country to to do my career. So really? yeah, I'm, I'm, I'm planning to do my Mastery uh, in, in Germany. Yeah, I have learned a little bit of German. Wow. German, yeah. What? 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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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스. 고마스. 저 이전에 틀 왔던 데 있잖아요. 거기또 왔어요. 고마스라는 지역. 축하하러. 여기 들은 고마스라는 지역 많이 오네. 축하하러. 여기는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놓고 Mm. Mm. 여러분들 제가 새로 와서 느낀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워라밸 진짜 좋은 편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여기 일단은 월라 수목 금토까지 주 6일 일하는 게 일단 기본이고요. 보통 아침 6시 7시부터 해서 저녁 8시까지랍니다. 그냥 일 엄청 많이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일요일, 일요일인데 지금 이 친구 보면은 이 친구가 변호사 보조 업무를 하는 친구인데 일요일 저녁이거든요 지금 근데도 보스가 자기한테 전화해서 이거 서류 가지고 자기 집 오라고 해가지고 서류 바로 뽑아서 지금 보스 집에 왔어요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우리나라는 워라벨이 진짜 좋은 편인 것 같아 요주 5일 일하지 아침 9시 9 to 6딱 지켜지지 그래서 현재 본인이 있는 자리에 만족을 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을까 그게 낫지 않을까 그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요일 저녁인데도 서류배달하러 보스의 집에까지 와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 참 쉽지 않습니다 사는 게 페루도 마찬가지인 것 같네요 지 보니까 하 Claro, sí. sí, muy importante. Por eso, uh, el fin de semana, libre. Libre. La je el jefe, no pedir. No, no te, uh, No llamar. Sí, Sábado, es... domingo, cero, libre. Sí. Pero en, en Perú, uh, de lunes a sábado, normalmente la gente trabajo. trabaja. Sí y es muy difícil y muy duro sí sí claro claro y sí. hoy domingo noche pero tu jefa te ama oh. y traer tu comandaria a tu a, a su, a su casa. casa estaba está muy loco eh, lo, en... pide, lo pide como un o sea si, si puedo hacerlo sí. si puedo bien si no puedo no pasa nada ¿no? sí sí y como puedo lo <laughs> hago en Corea está muy rico. Claro, es sí. imposible. Imposible, imposible. imposible. Claro. No, no, no pasa. No pasa. no pasa. no pasa. No pasa. Nunca pasa. Nunca pasa. Sí, sí, sí. Sí, me imagino. Me imagino. Sí. Hay gente que trabaja domingos también. Sí, ah, sí. sí, claro. En sí. empresa. Sí, también. Algunos empresa, sí. trabaja sí, también. en domingo. Yo solo trabajo de lunes a viernes. Yo. Sí. Yo lunes a viernes. 그게 필요한거죠 sí, no <laughs> no 네, 파사에선 안나와요 아니요, 다른 곳에서는 안나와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페루에 온지도 벌써 4일차? 5일차가 된것 같아요 오늘 일단 할 거는 뭐냐면요 학원 레벨 테스트 보러 갈 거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중국폰 하나 살 거예요 여기서 제 핸드폰 아이폰 16프로인데 그거를 쓰기보다는 중국폰을 하나 사서 쓰려고요 그리고 또 그게 더 나아요. 왜냐면은 유심칩, 페루 유심칩을 써야 되기 때문에 페루 유심칩을 쓰고 월별로 돈을 내서 무제한 요금제를 쓰려면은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 나쁘요 어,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저거 타야 되는데? 씨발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안가몬스라는 저기 가고 있습니다. 그때 만났던 제시라는 친구를 만나서 같이 휴대폰을 사기로 해가지고요. 그친구가또 도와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패러는 아직도 기사님 한분 계시고 그 다음에 보조하시는 분이한분 계십니다. 이분께서 이렇게 돈, 돈도 받으시고 같은 개을도태우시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여기는 안가마스라는 지역입니다. 안가마스 이태 전에 만난 제시를 만나서 오늘 핸드폰을 사기 위해서 중국폰을 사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체에서 엄청 아팠는데 지금 좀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길거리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quanto costa?

아, 이거, 뭐 <목소리> <주신> <목소리> <그치>? 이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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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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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달라요. <목소리> 이거거든요, 이거. <목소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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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 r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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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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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1이0 250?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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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든요 이거. 이거. 이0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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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원이 한국돈 천 원. 엄청 싸진 않은 것 같아요. 회로 물가가 그렇게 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막 멕시코라든지 남미라든지 이런 지역들의 물가를 한번 봤는데요. 근데 엄청 싸더라고요. 멕시코 타코가 막 하나에 300원 밖에 안 하고 엄청 싸더라고요. 근데 회로는 그다지 비싼, 싼것 같지가 않아요. 꽤 많이 비싸요. 이게 천 원이면은, 심지어 길거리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천 원인 거면은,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가게 들어가서 한끼 먹으려고 하면은, 한 20, 15에서 20 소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 5천 원, 7천 원? 그 정도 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결코 회로는 물가가 싸지가 않다. 네, 그렇습니다. 아, 멕시코 그때 영상 봤는데, 어떤 유튜브 영상 봤는데, 멕시코 타코 하나에 막 300원, 400원, 500원. 엄청 싸던데. 여긴 엄청 비싸네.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나마 단점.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허비비 허비도 지금 먹는다. 이건 10솔, 4,000원. 스타벅스는 어디가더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2.5솔. 1,000원이고?

Josué, Josué sí, o José. Josue. sí, Josue. Ok, Josué. ¿De dónde eres? Soy de Corea del Sur. Corea del Sur. Sí. Eh, dime sobre ti, ¿no? Uh, <laughs> mi nombre es José. Uh -huh. Soy de Corea del Sur. Eh, en mi universidad uh, en Corea, especially aspect. Inglés, cuatro años, y uh, decidí aprender español uh, porque yo quiero hablar español, inglés y coreano uh -huh. muy bien, eh, es mi sueño, sí. Ok, este, supongo que tienes amigos. Amigos, tengo amigos aquí. ¿Tienes mejor o mejor amiga? mejor amigo o mejor amiga. Uh, creo que amigo, más amigos. Uh -huh. Cono Conoce a uh, sus amigos aquí y juguemos juntos. Uh -huh. okay. Two, two okay. Three, veces? To study more hard for and, and I spend more time to study Spanish, in in like Spanish. Spanish. <laughs> Or en español. Dímelo en español. <laughs> <laughs>